여기 나간다고 합니까?
아, 안녕하세요. 예, 예. 일단 고양이가 어디로 정확하게 나갔지?
예, 여기 작년에 여기 방에서 예, 저기 앉아 있었거든요.
아, 방충망 뚫고 나갔네.
근데 어제 아 그때
아, 뚫고 나가는 걸 보셨댔죠?
아니 CCTV로 뒤로만 아니,
아, 나가는 거는 못 봤네.
네.
나가는 거 못 보고 싸우는 소리가 나서 혹시 나가나 싶어서 이렇게 나와보니까 우리 고양이더라고.
어,
어디 나갔나 싶어서 확인해. 그런 거를
아, 싸우는 거를 제가 소리를 들어가지고, 제가 이제 길냥이 이제 밥 주니까 혹시 그 고양인가 싶어서 나오려고 이제 CCTV 봤는데, 저희 집 다른 고양이가 여기 목을 내밀고 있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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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 네 마리가
그래서,
어, 어,
있거든요, 저희가.
네, 근데 이제, 어? 하고 보니까 네 마리인데 한 마리가 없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냥 바로 나왔는데, 이제 그 딱 나온 순간에 다른 길냥이랑 뛰어가더라고.
길냥이는 도망가고 우리 고양이는 야 잡으러 가는 걸 우리가 불렀거든요.
네,
부르니까 오브레 이름이 오브렛이니까 오브렛 부르니까 이제 순간 멈추더라고요.
네,
그걸 그러니까 봤네, 직접.
예, 봤어요.
네, 네,
남자인갑네요.
예, 남자예요.
네,
아, 원래 좀 성향이 외향적이고 이런가 보네요.
예, 외향적이지보다는 좀 막 싸우는 거 좋아하고 약간 좀 그런.
좋아하고.
여기서 멈춰갖고 그 고양이 도망가버리고 야가 우리가 뒤에서 오브렛 부르니까 쳐갖고는 얘 돌아보고 우리를 보고는 순간 지도 이제 내가 밖에 나왔구나를 느꼈는지 차가 있었는데 주차된 차 밑으로 들어갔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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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주차된 차 밑으로.
어,
그 차 밑에 있어갖고 우리는 이제 오브레 오브레 가지마 이리 와 이리 와 막 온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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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하고 있는데 야가 차에서 나가고 이리 가는데 우리가 이제 못 잡고 막 나가버리고 우리는
어. 그 처음 나간 거 아닙니까, 고양이는?
처음 나갔어요.
네,
낯선 사람이 오면 숨어야,
네.
예, 아, 낮에는 차 밑에 있었어요.
여기로 들어갔네요.
이 차 밑에.
이 차.
이 차 밑에 있어서 또 여기서 우리가 막 이제 오라고 오라고
어, 어,
간식하고.
간식 들고 오고 막 오라고 유인하고 했는데도 안 오고 있어갖고 오라고 하니까는 얘가 이 집으로 들어가 버렸어요.
어, 어. 들어가는 걸 100% 봤네요.
예, 들어가갖고는 안에 고양이가 또 한 마리 길냥이가 있었는지 그 막 고양이랑 싸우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
요 문은 열려 있었네요.
예,
부모님들도 따라 들어갔네요.
아니, 안 들어갔어요.
아니요, 저희는 이제 여기 있었는데 그 뒤로부터는
여기서 우리가 또 하면 또 더 도망갈까 싶어서 우리는, 예, 스톱하고.
아, 더 도망갈까봐 여기서 스톱했네요. 이게 얼마 만에 들어갔는데.
한 5분? 네, 5분?
그럼 따라 들어가니까 고양이 안 보인다는 거네.
예, 그때는 막 싸우는 소리 나서 우리가 막 가서 가면은 또 막 놀래서 도망갈까 싶어서.
그 뒤로 본 적은 없네요.
예, 그때는 없어요.
고양이 사진 특시도예요. 정확하게 안 다시 한번 볼게요. 몇 살이죠?
지금 한 이제 3살 정도 돼.
3살.
네.
이해하죠?
네.
특징은 확실히 있네.
특징이, 예, 꼬리가 짧고.
네. 짧고.
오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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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브레. 괜찮아. 오브레. 아이고, 겁먹다. 오브레 간다. 갈 데 없어.
어, 그래.
고양이부터 찾아보이소.
그래.
중간쯤에 있을 거예요. 파이프 밑에.
그래.
저 파이프 아까 밑에 왔다 갔다 했거든요. 편한 길로 갔어요. 우측으로 가가지고
뭐 그래?
어디 벽돌 뭐 이런 틈에 숨어 있을 거예요.
뭐 그래?
공간은 앉아도 될 것 같아요. 앉아보이소. 예. 앉아서 차분하게 고양이부터 찾아보이소. 안 보여요?
예.
어디 숨을 데를 한번 찾아보이소. 근데 끄트머리, 그 파이프 끝에 숨을 공간이 없어요. 돌멩이.
아, 없어. 숨을 공간도 없는데 안 보이네.
그 벽돌 보루코 사이 뭐 이런데 한번 보이소.
예. 아, 저 안에.
안에 끼어 있어요.
예.
살살 부르면서 후라시는 바닥에 놓고 두 손으로 꺼내 보이소. 그래, 뜰채 벌리놓고 해, 뜰채. 나오자마자 또 튀어 도망갈 수 있으니까 뜰채 벌려가지고, 뜰채는 넣는 정도예요. 그걸로 잡지 마시고.
나와야 집에 가지. 요 앞에. 팔이 안 닿네.
팔이 안 닿아요. 전혀 얘를 만질 수가 없어요.
딱 손끝만 걸리는데.
살을 잡아서 끄집어내야 되는데. 너무 좁아가지고 자세가 안 나와도.
예, 손도 안 들어가고 지금 사이라서.
왜? 이리 와. 가자. 달래는 건 안 되겠네요.
그냥 달래서는 안 나올 거예요. 겁을 먹어서. 강제로 끄집어내야 될 게.
일로 와. 가만 있어. 억울해.
뜰채에 넣어야 돼. 뜰채 벌려가지고 천천히 하십시오. 놓치면 안 돼. 확 넣어가지고 몸 넣어가 하얀 줄까지 당겨야 돼. 넣었어요?
아니야.
그 입구를 넓혀야 돼. 넓혀가지고 넣어야 돼.
으이구, 씨. 오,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아니, 저한테 오진 않아요. 제가 잡았어요. 예. 잡았어. 아버님 천천히 나오있어. 천천히 나오있어. 안 다치게. 그래, 괜찮다. 괜찮다. 억울해. 제가 잡았거든요. 이거 제일 중요한 게, 얘가 많이 겁을 먹었는데, 제 손 이래 잡고 있는 거 있지? 이거 놓으면 절대 안 돼요.
예. 네.
이거부터 잡으세요, 이거.
네.
들어가지고, 못 웃는다, 이거. 이거 일단 이래 빼세요. 그래, 바로 집에 가야 돼. 그 손 절대 놓으면 안 돼요. 중간에 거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고양이는 넣으실런가 모르겠네.
네, 안으로 넣었다는 건데.
손만 좀 씻게.
네. 어차피 집에서 샤워를 해야 되니까 손만.
네.
아유, 조금 수고 많이 하셨어요.
아유, 아버님 고생하셨지. 그 안이 훨씬 더 힘들고, <laughs> 좁은데.
예, 입구 잘 받쳐주는 바람에.
아, 문 단속 잘하고, 아, 풀어주세요.
문단속 잘 풀어줘야 됩니다.
창문 다 닫아야 돼. 지금 튀어갈 수 있어요.
왜? 왔네.
이리 와.
놔둬 있어, 이제. 지도 안정을 찾아야 돼, 그런 거야. 지도 저 안에서 겁을 먹고, 지금 어디 들어갔어요?
예. 예, 들어가서 지 좋아. 옛날 들어가는데.
어, 그래, 고생했다.
농안에 들어가요. 농안에.
아, 농 안에 들어갔어요.
예, 농안에.